음, 자, 유다. 음, 유다. <clears throat> 그 뭐지? 다크룸 열기. 다크룸 열기. 자, 내가 한 이거 사탄을 두 마리를 잡았나? <clears throat> 그럼 세 마리만 잡으면 될 겁니다. 어. <coughs> 자, 유다. 자, 어? 이야, 혈사포! 야, 시작부터 혈사포를 가지고 하는군요. 이야, 오진다. 어. 어, 야, 잠깐만. 어차피 얘네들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야, 시작부터 혈사네? 이야, 오늘 왜 이러냐. 오늘 아침에 방송을 켰었는데, 어, 그때 운이 더럽게 없었어. 근데 지금 보상을 해주려고 그러나봐. 여기, 어, 아유, 귀염이, 어. 내가 혈사랑 좀 안 맞긴 해도, 그래도 뭐, 먹었는데 뭐, 버릴 순 없잖아. 음, 버릴 순 없습니다. 버릴 수 없어. 어. 헤잇. 야, 좋아. 음. 야, 시작부터, 네, 괜찮은 딜이군요. 좋아요. <clears throat> 뭐냐? 달방, 달방. 아, 달방 가면 지금 안 되는데? 지금 가면 안 되고. 그냥 보스를 갑시다. 음. 보스. 핫! 좋아. 와, 좋았어. 보스. 핫! 이야, 딜 보소. 딜 보소. 이야. 엄청난 딜이군요. 야, 딜. 야, 굉장하다. 와, 에이치피 up. 좋아. 야, 시작부터 이렇게, 어? 막, 어? 헤집고 다녀도 되나, 이렇게? 어. 근데 색돌이 하나 있는데, 저거 얻으려면 폭탄이 두 개 있어야 되네. 근데 하나도 없네, 지금. 어. 지금 하나도 없군요. 네. 아, 중보스. 좋아. 헷! 헷! 아, 빨리 죽어라. 빨리 죽어. 좋아. 헛! 아, 이런. 자, 어. 야, 와, 대박. 이야. 응? 이야. 어이, 젠장. 생각보다 오래 가질 않네. 좋았어. 아, 이런 일회용, 어. 자, 핫. 좋아. 일회용 그 뭐냐, 혈사포. 아주 필요 없는 거죠? 네, 갑시다. 폭탄 하나가 있다. 근데 폭탄 하나를 쓸 데가 없네. 어. 아, 색도 저기 넘어 있네. 저거 너, 저기 넘어. 못 먹는군요. 갑시다. 음. <clears throat> 자, 다음. 자, 어디 볼까? 음, 어, 좋았어. 자. 헛! 아, 이거 미친. 오른쪽에 쏴야 되는데. 어. 이앗! 야, 씨. 이게 힘드냐, 근데? 아, 나 역시 혈사랑 안 맞는 것 같아. 어, 야, 잠깐만, 못 때리는데? 이러면, 이 자식아! 졌어. 나이스. 갑시다. 위로. 뭐 나올까? 아! 이거 뭐더라? 공격력 올라오는 걸로 아는데? 공삼. 핫! 아, 미친. 아, 맞았어. 헐. 공 안 오르네? 어. 공 올리는 줄 알았더만. 어. 딱 봐도 올리게 생겼잖아. 어. 근데 안 올라가네? 그렇군요. 저 이십 원 먹을까? 이십 원? 자. 헷! 좋아. 똥꼬 소환 하는 애잖아. 똥꼬 소환. 좋아. 끝났습니다. 에라이, 더러운 똥꼬. 핫!
자, 파리가 원킬이야. 야, 역시 아이작. 아니, 아이작이 아니라 유다. 역시 유다군요. 어, 이거 뭘까? 핫, 아, 록업. 좋아. <clears throat> 응? 아, 안, 안 벗겨져, 이거. 똥 빨리 벗겨져? 똥이 안 벗겨지네? 음. 똥이 잘 안 바뀌는군, 안 벗겨지는군요. 자. 오! 야, 보스룸. <clears throat> 갑시다. 어차피 뭐, 지금 뭐, 중보스 있겠어? 자, 이거 쓰고. 자. 핫! 야, 딜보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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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까이 오지마! 오씨. 야. 딜보소. 딜보소. 이야. 딜보소. 잘 가라. 어, 안 죽었어. 이 자식이? 좋아. 안녕? 나 여기서, 야, 이 자식아. 어, 안 죽, 아, 죽었구나. 자. 야, 악마방 열리고 에이치피까지 세 칸. 뭐 나올까? 아, 이거 시작부터 이거 얘냐? 어? 시작부터 얘냐? 자. 하필이면 시작, 아, 이런 시작할 때 하, 나오면 안 나오는데, 안 좋은데? 아, 시작할 때 하면은 힘들어요, 얘. 핫. 어어, 오지마. 아, 은근히 잘 피하지네. 아, 미친. 됐습니다. 아, 석탄. 안 먹는 것보다 낫겠지? 어. 그냥 공격력 올라가잖아. 어. 자. 그렇게 많이 안 올라, 안 올르나? 어. 핫! <clears throat> 핫, 됐다. 별로 안 오르는 것 같네. 어, 크기만 봐도 딱, 어, 별로 안 오르네. 어. 뭐 어쩌겠어. 자, 갑시다. <clears throat> 달방 같은 거 있으면은 빨리 가두고. 좋아, 달방 나와라, 제발. 어. 제발 나와라, 제발. <clears throat> 자, 달방. 달방 갈게요. 달방 왜 안 나오겠어? 어. 아, 중보스가 있네? 아, 중보스 있을 거라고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렇군요. 자. 어, 미친. 아, 여기 있다. 됐습니다. 더 썬 카드. 자, 여기 나중에 해서 쓰고 한 사탄 없잖아. 아니, 씨. 없네 아예. 어. 뭐라도 나와라. 어. 하트 두 칸. 에라이씨. <clears throat> 자. 음. 차라리 이십 원 먹는 게 나았을 텐데. 어. <clears throat> 자. 어디 돌아다녀 볼까? 어디에 좀 해짓고 다닐 데 없나? 돈 일 원 먹고 톡까기 됐습니다. 자, 이 다음 맵에서, 어, 아니야. 똥 파다가 엄청난 아이템이 발견될 수가 있어. 어? 똥 파다가 좋은 거 나오나? 왜 똥 파다가 좋은 아이템 나오게 만들지? 에이. 막, 어? 색돌도 가끔 부시면 좋은 거 나오듯이 똥 파다가 갑자기 막, 어? <clears throat> 색동 막 먹으면 공격력 증가 막, 어? 이런 거. 올스탯 증가 막. 아니, 버섯 캐도 좋은 거 나오는데 똥 캐면 안 좋은 거, 좋은 거 안 나오네. 음. <clears throat> 확률 좀 적게 만들더라도, 어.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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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아, 나 혈사포 있었지, 참. 혈사포. 아, 미친, 맞았어. 아, 이런, 똥 쌌다. 에이, 똥 쌌다. 어, 뭐야? 똥이 사라졌네. 막 소멸했네. 자, 빨리 없앱시다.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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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핫! 됐어. 나이스.
야야야야야, 됐어. 됐어. 한 마리, 아이씨. 한 마리 한 마리씩 처리. 좋습니다. 바로 보스 갈까? 황금방 열고 가는 게 낫겠지? 어. <clears throat> 자, 현실에서 버석하면 돈 버는데, 어, 그렇군. 그렇지. 여기도 뭐 폭탄, 폭탄이 원래 엄청 비싸잖아. 어. 폭탄이 비싼데, 음. 그 주제에 폭탄 갖다가 버석했는데 좋은 거 안 나옴. 어. 원래 폭탄, 아니, 그, 버섯, 비싸요, 원래. 어. 폭탄이 더럽게 비싸. 음, 현실에서. 자. <clears throat> 원래 폭탄 안 비쌈. 비싸. 비쌀 텐데. 어. 복사, 피, 아유, 폭탄이 엄청 비싸요, 니마. 아유, 됐다. 어, 이거. <clears throat> 자. 컷! 나이스. 자. <clears throat> 없애버려, 이거. 빨리. 어. 됐습니다. 돈. 아니, 돈이란다. 오! 핵혐! 야! 오! 야, 위험했다. 아, 이런. 개쓰레기. 자. <clears throat> 자. 근데 그거 법 걸리잖아, 법 걸려. 어. 법 걸립니다, 그런 거. 싸게 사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지. 그 뭐냐. 그, 다른 나라에 가가지고 밀, 밀수입? 어, 그거 하면 됩니다. 정말 싸죠? 네, 엄청 싸게 구할 수 있어요. 근데 목숨이 날아갑니다. 네. <clears throat> 걸리면은 좆됨. 어, 이 자식아. 좋아. 이 자식아. 아니, 근데 제 얼굴이, 저 그 뭐냐, 세발 쏘는 새끼, 어, 얼굴이 왠지, 그거 뭐지? 걔 닮았어. 그, <clears throat> 색돌 닮았어, 색돌. 캐고 싶어, 막. 폭탄 갖다 태-, 캐고 싶어, 막. 자, 뭐 나올까? 에라이, 씨, 기생충. 아, 이거 무슨, 맨날 나와, 이거 맨날 나와. 어. 단골 손님이야, 완전. 근데 또 색, 아니, 그, 달방이 안 나오네? 오늘 왜, 뭔 일 있나? 달방이 안 나오는군요. 어쨌든 보스, 아니, 방을 좀 빨리 돌고 있는데. 어, 밑에 이게 카드 효과가 나오는구나. 오, 그렇군요. 처음 알았음. 좋아. 헛! 아이, 미친. 좋아. 좀, 히야, 아, 이런. 히야, 나이스! 완벽하군요. 자, 보스, 아니, 저거 악마방 또 나오고. 좋아. 아, 악마방 또 쓰레기 나오고, 어. <clears throat> 아, 이거 오늘 왜 이렇게 템이 안 나오지? 야, 이거, 씨. 자. 상점, 상점 한번 심심하니까 열어보자. 어, 마스터키 있으니까, 마스터키 있을 때 막 다 써줘야지. 어. 어, 있을 때 그냥 다 써야 돼요. 어, 주구장창. <clears throat> 당연한 이야기. 자, 가봅시다. 음. 근데 마스터키는 있는데 마스터 폭탄은 왜 없냐? 음. 있었으면 좋겠다. 마스터 돈 같은 거. 오, 야, 미친. 이거 부-, 부딪힐 뻔했어. 자, 부딪지 말고. 자. 오, 잠깐만. 됐어. 됐습니다. 한번 열어볼까? 띵! 아! 저거 뭐지? 비에프에프? 이거 뭐지? 효과가? 이렇게 하면 나오나? 안 나오는군요. 자, 소울하트 하나 일단 사고 갑시다. <clears throat> 나, 다음 악마번을 위해. 야, 잠깐만. 야, 씨. 또 부딪힐 뻔했네. 어. <clears throat> 오늘, 아, 쉣! 아, 부딪혔어. 아, 나 존나 소울하트. 아, 나 이거 오 원 다 그냥 오 원일 그냥 날려버렸네. 어, 이거 뭐 하는 거야. 아, 한심하기도 해라. 음. 색돌 어디 없나? 폭탄은 남아도는데? 아, 이런. 자, 어디 보자. 왜 저기는 체력이 한 칸씩이나 날까요? 이런 거지 같게. 써야지. 아니, 썬카드. 썬카드 켜야지, 써야지. 썬카드 써야지. 야, 좋았어. 달방 없나? 달방 또 없어. 아니, 내 무슨 챌린지를 한 게 아닌데, 난. 달방 없는 챌린지를 한 게 아닌데, 난. <clears throat> 없군요. 네. 일단 황금방 찾고, 어, 가고. 아, 그 전에 그게 없구나. 저거 뭐냐. <clears throat> 저거 뭐지, 저거? 헛, 헛, 됐어. 핫, 열쇠가 없네, 열쇠가. 열쇠가 없잖아. 아이, 미친, 야, 어, 다행이다. 김치국물 밟을 뻔했어요. 네. 다이아몬드, 투 다이아몬드. 자, 어디 열쇠 좀 나와 주실까? 나와 주실까? 자식아. 나와 주실까? 아이, 젠장. <clears throat> 좋아. 헛, 됐습니다. 여기서 똥, 똥, 어, 이거 똥, 어? 해집고 다니면은 가끔 열쇠가 나와. 안 나오는군. 그렇습니다. 자, 체력만 지금 쌓이고 있네. 어. 야, 이 자식들아. 야, 이 자식들아. 아니, 야, 이 자식들아. 아니, 왜 이렇게 안 죽어? 핫, 됐습니다. 자꾸 이거 혈사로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힘들다. 자, 오, 이 터널! 잠깐만, 이거 먹어두지 말고 열쇠를 빨리 구해야 되는데. 핫! 나이스. 아, 헛! 아, 안 죽었다. 새끼. 이렇게 버티는구만. 자, 아, 미친. <clears throat> 됐습니다. 이런 잡몹을 잡기에는 진짜 좋단 말이지, 이게. 어. 핫. 좋아. 보스방 가기 전에 일단 저기 나와야 되는데, 열쇠가. 열쇠가, 어, 야, 잠깐만, 먹으면 안 돼. 말, 말, 먹지 말고, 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열쇠. 열쇠를 좀 구해야겠다. 열쇠 어디 없나? 음. 열쇠 어디 없는 것 같은데. 음. 자. 야, 자식아! 좋아. 세 마리. 역시 혈사. 역시 혈사야. 역시 혈사야. 와, 대박. 아, 이거 폭탄만 나와. 어. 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던데. 이 자식들아! 아, 미친! 아, 이런, 씨. 젠장할. <clears throat> 나 뭐 먹었는데 왜 이렇게 똥을 싸대지? 어. 자. 근데 왜 피 한 칸 달았어? 나 파란색한테 맞았나? 초록색한테? 이상하군요. 일단 어쨌든 이 보스, 아니, 보스란다. 저 못 열겠구만. 야야야야, 미친, 이거나 먹어라! 아, 젠장. 쟤 한 마리 잡으려고 체력 한 칸 낭비했잖아? 좋아요. 헛.
핫, 나이스. 그래서 얘 둘도 그냥 같이, 아, 한 마리가 일단 먼저 갔기에, 네, 차근차근히 상대해드립니다. 좋아, 어디 돌아볼까? 아, 제발 제발. 어, 됐어 됐어. 잘 가라. 야, 나이스 돈. 야, 빨리 템 좋은 거 나와라. 아니, 열쇠, 열쇠가 이렇게 희귀템이었나? 야, 자식아, 좋아. 나이스. 야, 자식아, 야, 좋았어. 열쇠가 이렇게 안 나왔네? 야, 열쇠가 하나도 안 나왔어. 미친. 말도 안 돼. 내 운이 그렇게 없었나? 원래 없었긴 했는데, 어, 오늘은 이상하게 운이 없군요. <clears throat> 아침 방송했을 때랑, 어, 지금도 그렇고 이상하네. 그래, 저기 비밀방을 노리는 거다. 비밀방, 비밀방 좋았어. <clears throat> 비밀방 열쇠 나와라. 제발 제발. 에라이씨, 돈만 더럽게 많아졌잖아. 젠장할. <coughs> 어쩔 수 없네. 음, 보스를 일단 돌고, 어, 그 다음에 황금방 돌고. 정말 귀찮은 일이 많아졌군요. 자, 가볼까? 음, 그래서 딱 나와주면, 아, 빈방이구나. 좋아. 그래서 딱 나와주면, 잠깐만. 얘들 사실 그겁니다, 그거. 좋아, 나이스. 야, 농부입니다, 농부. 뭘까? 어, 잘생겨짐. 끝. 아무 효과가 없죠? 네. 아, 미친. 야, 조심해라. 혈사보 쓰기 전에, 어? 혈사보 쓴다고, 이 자식들아. 자, 열쇠 나와라. 좋아, 열쇠 나와라. 열쇠 나와라. 에라이씨, 결국엔 안 나오네. 좋아, 뭐 어쩔 수 없지 뭐. 좋아. 하, 나이스. 하, 좋았어. 야, 그냥, 어? 일직선으로 다 때리는구만. 어, 완벽하군요. 하, 야, 혈사가 좋네. 좋은데, 아, 젠장. 젠장, 이씨. 없어져라. 자, 뭐 나올까? 어, 뭐야, 악마방이 또 열렸네? 어, 뭐야, 보조딜? 얘 처음 보는 애인데? 음. 오, 구, 아, 씨. <clears throat> 좀 그런데. 내일 두 시다, 일단. 일단 이따 와서 먹어. <gasps> 열쇠 안 나왔어. 열쇠 안 나왔어. 말도 안 돼. <clears throat> 자, 구피 먹고 칼방 가죠. 음, 글쎄, 음, 잠깐만. 일단은 저거 뭐냐, 저기서 돈을 좀 써야겠습니다. 어. 자, 일단 이거 다이아 쓰고 도박해가지고 <clears throat> 야, 일단 황금방부터 가보게. 어, 일단 황금방부터 그래서 딱 열쇠를 뽑으면 됩니다. 어. 아, 폭탄 말고 열쇠. 그래. 아, 돈 말고. 아니, 이런. 아니, 하트 말고. 졌어. 열쇠. 열쇠 딱 나와줘라. 아, 개색. 좋아. <clears throat> 열쇠 딱 나와줘야 되는데. 돈 말고. 아, 이거 참. 돈 줄 거면 일 원 이상을 주던가. 응? 뭔가 자, 당첨된 것 같지도 않잖아. 좋아. 됐습니다. 어, 파리프렌드? 설마 이런 게 나오겠냐? 나오네. 아! 개! 젠장. <clears throat> 좋아. 여기서 열쇠 나오겠지? 설마 안 나오겠어? 어. 자, 자, 아니, 자. <clears throat> 저 믿고 피칼방 가죠?
근데 이거 먹, 알았어. 나 일단은 저거를 먹고, 일단은 저 뭐냐, 구피를 먹고 칼방을 갈 건데, 어, 일단 황금방부터 먼저 돌게. 어. <clears throat> 아니, 꺼져. 됐습니다. 뭐야? <clears throat> 파리 프렌드 있으면 파리가 친구 되는 거 아닌가, 이거? 파리 러브, 이거? <clears throat> 똥, 엉, 어, 이거 뭐냐. 똥에서, 머리에서 똥 나온 거 먹으면, 어, 현혈을 좀 해야겠다. 아니, 어떻게 열쇠가, 아, 나왔군. 좋았어. 현혈 해가지고, 좋아. 달 만큼 달아버려. 달한보, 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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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됐습니다. 됐어요. 완벽하구만. 자, 딱 됐네. 어. <clears throat> 자, 그럼 어저, 어느 정도 되니까 갑시다. 음, 그렇지. 근데 우와, 좋았어. 나이스. 자, 아, 맞아. 어차피 구피 먹을 거잖아. 어, 그러네. 그것도 그러네. 자, 세 칸 떨고 가자, 세 칸. 어. 야, 사이즈 존나 작아졌다. 어, 좋았어. 내가 원하는 거지, 이게. 좋아. <clears throat> 자, 구피. 핫! 뭘까? 뭐 나올까? 아니, 뭐 나올게가 아니라. 좀 터져라. 터져라. 오, 돈. 야, 많은 거. 많은 돈을 얻군요. 자. 어? 이런. 내가 보고 쓰는 법은 모르는데, 이거? 자, 버립시다. <clears throat> 저거 있으면 돈 무한이 되긴 하는데. 좋아. 상점? 열쇠? 에이. 상점도 가볼까? 그럴까? 괜찮은데? 어. 그 뭐냐, 초반머리 나올 수도 있잖아. 어, 일단 가보는 게 낫겠군. <clears throat> 아, 리보스홈에서 버그 없어졌어요? 아, 뭐야 그게. 좋아. 일단 구비, 구피. 어. <clears throat> 피가 아홉 개가 된다. 좋아, 갑시다. 좋아. 근데 열쇠가 나올까? 제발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 여기 일단 가보자. 어. 자, 헛! 에라이씨. 역시 존나 쓰레기군요. 뭐 <clears throat> 알고 있었지만, 어, 알고 먹은 거지만 쓰레기가 나올 걸 알고 먹었습니다. 이 자식아. 오, 야, 역시 사이즈 다운 엄청나네. 효과가 좋네. 자, 아니, 이 보조딜은 무슨 역할을 하는 거지? 예? 음, 모르겠군요. 알다가도 모르겠군요. 자, 없애버려. 자, 저, 똥, 아, 얘, 씨. 가장 싫어하는 애 아니야, 얘가, 어? 내가 가장 싫어하는 애가 나와버렸네? 어. 오줌 싸는 애? 오줌 싸게 새끼? 어. 눈깔도 뱉어대, 막. 개더러워요. 어, 핵혐. 어, 핵혐. 없애져버려. 어, 핵혐. 야, 아, 나이스. 저거 피하기 더럽게 거지 같아. 야, 피해. 피한다. 피한다. 아, 두 개 됐어. 아, 이런. 씨. 큰일 났네. 아, 아, 나 이거, 씨. 죽겠다. 아, 이거 비, 이, 이런 미개 하나한테 하나 쓰기 좀 그렇습니다. 어. 피 하나 쓰기 좀 그런데. 됐어. 폭탄 하나. 결국엔 폭탄 나오네. 젠장알. 어디서 피 먹을 데 없나? 저기 있네, 한 곳. 어. 좋군요. 네. 피 하나 먹어야지 뭐. 자. <clears throat> 어, 여기 있다. 좋아. 다행입니다. <clears throat> 방 클리어할 때 하트를 준다고? 아, 진짜? 자, 잠깐만, 내가 저거 일단은 상점부터 열어보고. 자, 열쇠를 일단 이거 돈 다 써버리자 그냥 여기다가. 어? 어? 아, 나 이런 씨. 나보다 이런 거 나오냐? 어? 이런 거 나오냐? 아, 젠장. <clears throat> 아, 왜 이렇게 거지 같지? 어, 원킬이네, 원킬. 음, 자, 그냥 갑시다. 어떻게 열쇠가 안 나올 수가 있어. 어. <clears throat> 음. 보스는 왼쪽. 여기 한번 써보고, 여기. 젠장. 여기. 아, 없잖아요. 아, 비밀방 없네. 어, 일 급 비밀방 없네. 자, 일단 피 두 개 들고 갑시다. 네. 다음 탄. 자.